어느덧 십이월이 되었습니다. 십이월 첫째 주 구역과 가정을 위한 영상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 시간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내가 예수 믿고서 찬양하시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 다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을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각 가정의 담당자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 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해 올려주시거나 교독해서 성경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삼십사가 지금이 어찌 받을 때이냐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아람의 군대 장관이었던 나아만 장군은 한센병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나아만 장군은 많은 예물을 가지고 엘리사 선지자에게 찾아갑니다. 엘리사 선지자는 그의 질병을 고쳐주었고 치유받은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 선지자에게 가져온 모든 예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엘리사 선지자는 그 예물을 받지 않습니다. 오히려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나아만을 따라와서 엘리사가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요청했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나아만은 게하시의 요구보다 더 많은 예물을 주었고 게하시는 그 물건들을 집에 감추어 두었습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게하시가 탐욕으로 저지른 잘못된 행동을 알고 있었고 탐욕과 거짓말로 일관하는 게하시를 저주하게 됩니다.
물질에 대한 소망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탐심은 결국 우리 스스로를 멸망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게하시가 엘리사의 예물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을 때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죄가 되었습니다. 또한 게하시가 엘리사의 이름을 팔아 거짓말까지 했던 것을 보아 그는 자신의 스승의 이름도 더럽힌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탐심은 자기 욕망을 위해서 하나님도 사람도 배반하게 만듭니다. 탐심은 일만하게 뿌리입니다. 우리는 탐심을 버리고 바울처럼 자족하는 법을 배우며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엘리사가 나아만의 예물을 받지 않았던 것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가 아람의 군대 장관인 나아만에게 예물을 받았다면 나아만이나 아람 사람들은 엘리사가 대가를 바라고 자신의 병을 고쳐주었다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나아만과 아람 사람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하심을 고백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되는 때였습니다. 아람의 왕과 백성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도록 만들어야 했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게하시에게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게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도록 스스로 절제하며 정직하고 정결한 신앙을 가져야 했습니다. 그럴 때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탐심에 물드는 순간 하나님을 배반하고 스승을 배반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함께 생각할 내용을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래전 미국의 미시시피 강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강을 운항하던 배가 갑자기 파손했습니다. 사람들은 침몰하는 배에서 물로 뛰어들어, 뛰어들어 헤엄쳐 나왔습니다. 그런데 배가 거의 가라앉을 때쯤 한 사람이 갑판으로 나오더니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마지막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다시 떠오르지 않고 익사했습니다. 나중에 시신을 찾아봤더니 그의 몸에는 금주머니가 묶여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 배에는 광부들이 많이 타고 있었는데 배가 파손되자 사람들이 정신없이 탈출하느라 금주머니들을 여기저기 방치했던 것입니다. 이 사람은 그것을 모아서 자기 몸에 차고 물속으로 뛰어들었고 결국 무거운 금주머니 때문에 가라앉아 죽었습니다. 그는 탐욕 때문에 금주머니를 몸에 묶으면 몸이 물에 뜰 수 없다는 사실조차 잊었던 것입니다. 탐욕은 이처럼 무서운 것입니다. 탐욕은 우리의 눈과 귀를 가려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게 하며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우리가 정결한 신앙생활을 하고 싶다면, 그리고 하나님을 높이는 신앙생활을 하고 싶다면 우리는 탐욕에 대해서 경계할 줄 알고 또한 절제할 줄 알며 잘 관리할 줄 알아야 될 것입니다. 물론 욕심 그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욕심에 우리가 빠져들고 물들었을 때 우리는 정말 소중한 것들을 버리고 쓸모없는 것들에 마음을 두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깊이 있게 사랑할 것이 무엇이고 늘 마음 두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오늘 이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때론 게하시처럼 탐욕과 물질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 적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저희를 더욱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탐욕과 거짓된 삶에서 빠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정직하고 정결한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로 인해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감사를 누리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가족들과 함께 탐욕과 물질과 정결함과 거룩함에 대한 깊은 나눔들을 이야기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